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지금 제가 올려놓은 영상 잘 보시면 코스모스 그림이 가만히 사진처럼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약간 울렁울렁 거리죠? 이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프로쇼에서 아주 쉽고 간단해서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해 보세요. 자, 일단 프로쇼를 실행을 해주시고 사진 아무거나 괜찮습니다. 아무 사진이나 더블 클릭해서 일 번 슬라이드에 놓을게요. 어, 그런데 저는 사진이 사 대 삼 비율이어서 여기 옆에 양옆에 검정색이 보이네요. 그러면 일단은 이 일 번 슬라이드를 더블 클릭하셔서 레이어 세팅창, 레이어 세팅 탭으로 가시면, 레이어 세팅으로 가시면 여기가 줌, 줌이 백 퍼센트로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한 백삼십 정도 할까요? 음, 백삼십보다 조금 크게 해야겠네요. 왜냐하면 빗금 여기가 아직 꽉 차지 않았어요. 그래서 한 백삼십오 할게요. 저 같은 경우 꽉 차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만지지 마세요. 그리고 나서 물결판, 굵은 물결판 울렁울렁 거리게 하려면 사진이 하나 더 있어야 돼요. 복사할 거예요. 레이어 복제. 그래서 왼쪽에 레이어 그림 위에서 그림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시게 되면 위에서 다섯 번째 Duplicate Layer라는 메뉴가 있어요. 요거는 레이어 복제예요. 포토샵에서 우리 컨트롤 J 쓰듯이, 자, 다시 한번 오른쪽 마우스 Duplicate Layer라고 레이어 복제를 할게요. 자, 레이어 복제했어요. 그랬더니 레이어가 두 개가 생겼어요. 이렇게 두 개가 생겼죠? 자, 위에 있는 레이어가 선택되어 있는데요. 우리 스위시에서는 굵은 물결판 할 때 영 점 오를 더 줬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영 점 오 주게 되면 너무 울렁거리니까 한 영 점 삼만 줄게요. Y값만, 요거 X값이라고 하고요. X는 건들지 마세요. 오른쪽만, 오른쪽만 영 점 삼 주시면 돼요. 영 점 삼 위아래, Y값은 위아래가 바뀌는 거죠. 다시 한번 왼쪽에 복사된 레이어를 클릭하고 포지션에서, 여기 포지션에서 왼쪽은 건들지 말고 오른쪽만 뭐라고요? 영 점 삼을 줬어요. 그러면 약간 어긋나요. 이 상태에서 음, 굵은 물결판 불러와야 돼요. 그럴 때는 레이어에, 레이어에 Add를 누르시게 되면, 레이어, 레이어에 Add를 누르시게 되면 Add Image or Video, 요거 그림이나 영상 불러올 때 쓰는 메뉴죠. 이걸 누르셔서 어, 굵은 물결판은 제가 카페에 올려놨어요. 그거 다운로드 받으셔도 되고요. 복지관에 오셔, 오신 분들은 미리 유에스비에 다 받아가셨죠? 자, 그거 가져오시면 돼요.
자, 굵은 물결판 미리 받아놓은 거 이렇게 더블 클릭해서 가져오세요. 자신이 받아놓은 경로로 가셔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정말 간단해요. 얘가 체크돼, 체크가, 얘가 선택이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뭐만 체크하면 되냐면 오른쪽에 마스크라는 거 보이세요? 요것만 체크하면 끝. 자, 마스크 체크할게요. 그랬더니 여기 마스크 걸린 모양이 이렇게 나왔어요. 다시 체크 풀어볼까요? 체크 풀면 원래 모습인 조금 다르죠? 체크를 해주시면 끝. 체크하면 끝. 오케이. 스페이스바. 여기 보이시나요? 울렁울렁 많이 씁니다. 초수가 좀 짧으니까 저희 오 초 정도 할까요? 여기를 오 초, 오 초 엔터 스페이스바. 잘 보이시나요? 뭐가 바뀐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혹시요? 그림이 가만히 있지 않고 약간 우리 아지랑이 핀 것처럼 이렇게 울렁울렁 거려요. 많이 씁니다. 동영상 할 때. 그러면 요 슬라이드를 복사해서 그림만 바꿔치기 할 거예요. 자, 일 번 슬라이드 누르시고 복사가 뭐예요? 복사가 뭐라고요? 컨트롤 C. 붙여넣기는 컨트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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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해서 다섯 개 만들게요. 다섯 개 만들게요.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그림만 바꿔치기 할 거예요. 자, 이 번 슬라이드 어떻게 해요? 따닥 더블 클릭. 그리고 살짝 여기 제목 표시줄 있죠? 여기다 대고 살짝 비켜서 다른 그림으로 바꿔치기 하는 거 우리 배웠어요. 다른 그림으로 바꿔치기 하는 거 어떻게 하시라고 배웠나요? 음, 얘를 그림을 이렇게 파랄 때 보시면 색상이 하늘색일 때 손을 어떻게 해요? 손을 띄어라. 할게요. 이렇게 파랄 때 손을 띄어라. 그럼 바뀌어졌죠? 그러면 이 그림과 이 그림은 세트로 가야 돼요. 똑같은 그림으로, 똑같은 그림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끝! 끝. 오케이. 스페이스바. 얘도 어때요? 울렁울렁. 됐나요? 삼 번 그림 해볼까요? 삼 번 슬라이드 더블 클릭. 이 물결은, 물결은 바꿔치기 하시면 안 돼요. 건들지 마세요. 다른 그림으로 해볼게요. 음, 코스모스 그림 요거 해봐야겠다. 파랄 때 여기처럼 하늘색일 때 손 띄세요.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바꿔치기 됐나요? 한 번 더 세트니까 밑에도 똑같이 똑같이 똑같은 그림이어야 됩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네 번째 슬라이드도 더블 클릭하시고 다른 그림으로 바꿔치기 해볼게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바꿔치기. 오케이. 다섯 번째도 더블 클릭해서 이런, 이렇게 하늘색일 때 손 띄면 된다고 했죠? 이렇게 끝. 오케이. 처음부터 볼까요? 스페이스바. 잘 됐나요? 영상이 아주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주고 있네요. 끝! 이렇게 만드신 영상은 제작해서 저희 아까 수업했던 것처럼 파워디렉터에서 불러다가 자막도 입력하시고 음악도 넣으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